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곧 이루어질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 소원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시기는 올해 십이월까지 생각했고요. 바라시는 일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번 분 현재 상황 어떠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분 큰 상처나 실망 또는 관계에서의 이별과 같은 일이 있으셨을 거라고 보입니다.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고 아팠던 시간을 좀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누군가가 다가오거나 감정의 변화를 줄 만한 제안이나 기회가 있으셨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 감정의 연결이 잘 되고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면서 일 번 분의 과거에 있었던 힘든 상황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 쓰리 소즈가 나왔다는 것은 일 번 분의 상처나 슬픔과 같은 일이 삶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어, 큰 변화를 일으킬 만한 것이었다는 걸 의미하고 있는데요. 정말 다행히도 현재는 긍정적인 흐름으로 변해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일 번 분이 이루게 될 소망, 소원은 무엇일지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분 혼자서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는 시간을 보내셨거나 외롭고 고립된 것만 같은 답답한 상황에 계셨다면 그것에서 벗어나서 이동하게 되실 거라고 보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물리적인 이동일 수도 있고 감정의 변화나 새로운 선택을 향한 마음의 이동일 수도 있을 텐데요. 어떤 것이든 이 이동으로 인해서 지금보다 더 안정되고 따뜻한 에너지가 있는 방향으로 가시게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음, 그 방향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설레이고 기쁜 감정의 시작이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힘들었거나 외로웠던 것 등에서 벗어나서 일 번 분의 긍정적인 감정이 살아나고 마음을 설레, 설레이게 해줄 관계나 일이 다가오는 것이 곧 이루어질 일이라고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일로 인해서 일 번 분이 변화하게 되는 것은 무엇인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분에게 변화에 대한 불안이나 익숙하지만 답답한 상황 또는 어떤 두려움이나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었던 부분이 카드에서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어, 방금 전 여기 음, 은둔자의 카드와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이루, 일이 이루어진 후에 일 번 분의 마음 깊숙이 눌려 있었던 열정이나 자신감이 다시 겉으로 나오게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일이나 관계의 어떤 부분에서든지 일 번 분이 하고자 하는 것에서 열정을 느끼게 되고 추진력 또한 생기게 되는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 번 분의 삶의 균형이 맞춰져 갈 거라고 또한 보여집니다. 어, 일과 사랑 또는 감정과 현실 등에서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중심을 세우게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이런 변화가 드라마틱하거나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으시겠지만 이런 움직임들이 일 번 분의 삶 전체의 흐름을 점점 바꿔놓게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리딩의 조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조언은 현재 일 번 분에게 필요한 것은 냉정한 판단력과 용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혼란스럽거나 정신없이 얽혀있는 일들 속에서 일 번 분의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진시키는 것들이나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은 관계, 어, 또는 책임 등을 과감하게 잘라내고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전해주고 있고요. 일 번 분의 삶에서 정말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또한 전해주고 있습니다.
짊어진 모든 것을 다 안고 갈 필요가 있는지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 가지시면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무엇을 내려놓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일 번 분이 나아가시는 길이 훨씬 가벼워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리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곧 이루어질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 소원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기는 올해 십이월까지 생각했고요. 바라시는 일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번 분 현재 상황 어떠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번 분 현재 누군가와 협력하거나 회사의 프로젝트가 있다거나 하는 것처럼 함께 무언가를 해나가야 하는 것에 대해서 노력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팀으로서 평가를 받아야 하거나 함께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에서 이번 분의 재능이나 능력을 발휘해야 하는 시간에 계시지만 어, 뭔가 결정을 못 내리거나 속으로 갈등하고 근심이 많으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이번 분의 능력을 보여줘야 하는 시점에 계시고 그런 기회도 온 것으로 보이지만 뭔가 마음이 정리되지 않고 복잡해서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이실 것 같습니다. 어, 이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은 얼마 전에 팔월 운세에서 비슷한 내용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그때도 어, 지금과 같은 비슷한 상황에 리딩을 들으신 게 맞다면 한 달 안에 뭔가 좀 결단하고 움직이게 되는 흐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럼 이번 분 곧 이루게 될 소원이 무엇일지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번 분이 곧 이루게 될 일은 이번 분의 마음속에서 깊이 원하고 있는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것이라고 보입니다. 오랜 시간 품어왔던 목표나 희망사항이 현실화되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다 정도로 생각하셨을 것 같지만 이번 분이 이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열정을 보이게 되는 계기가 생기면서 이것에 대한 현실적인 방향성이 잡히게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여기 Lovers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일은 이번 분이 진심으로 좋아하고 진심으로 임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정리하면 이번 분이 정말 좋아하거나 좋아할 만한 것을 열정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큰 기회가 온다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이 스타 카드와 이, 어, 불의 성향, 불의 성향인 완제의 카드 둘 다 좀 단기적이거나 짧은 시간에 장점을, 짧은 시간에서 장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은 생각이나 고민들로 다가오는 기회를 놓쳐버리지 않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이 일로 인해서 이번 분에게 생길 변화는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분 이 일로 인해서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이번 분 스스로와 사람들을 리드할 수 있는 리더십과 적극성이 강해지실 거라고 보입니다. 또한 상황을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게 되면서 이번 분에게 불필요한 감정적인 소모나 두려움, 어, 또 불안감 등을 완전히 끊어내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앞으로 이번 분의 삶을 점점 주도적으로 만들게 될 것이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는 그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오늘 리딩의 조언 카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 지금 조언의 카드에 모두 소즈의 카드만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많은 생각을 하시고 계시다는 의미로 보여지는데요. 어, 지금 이번 분의 심적인 에너지 소모가 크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떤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불안, 그리고 과거의 상처나 실패 등에 연관된 많은 생각들이 이번 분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언의 카드는 어, 여기 마지막에 Ten Swords가 나옴으로써 이제 그런 생각들을 모두 끝낼 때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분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많은 생각들을 어렵더라도 조금씩 끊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분 머지않아서 자신감이나 주도성이 회복되는 일이 생기고 진심으로 원하고 좋아할 만한 일을 하게 된다고 카드가 전해주고 있으니까요. 많은 생각과 고민들을 끊어내시고 용기 있게 다가오는 전환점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곧 이루어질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 소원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시기는 올해 십이월까지 생각했고요. 바라시는 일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삼 번 분 현재 상황 어떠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삼 번 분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성적인 판단이나 정리가 된 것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 과정은 감정보다는 현실적인 기준이나 이성에 따라서 결정이 되었거나 법적인 절차가 있는 일이었을 것으로도 보여지는데요. 지금은 현실적인 부분의 새로운 기회나 제안이 가까이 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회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판단이나 정리가 된 것 덕분이거나 그 일이 마무리되면서 생긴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삼 번 분 현재 움직임이 있다기보다는 아직 재정비 중이시라거나 휴식을 취하고 계신 상황으로 보입니다. 어, 그것이 아니라면 어, 현재 하나의 일이 마무리되고 현실적인 부분에서의 기회가 다가오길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럼 삼 번 분 곧 이루게 될 소원은 어떤 것인지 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번 분은 어떤 예상치 못한 일이나 변화로 인해서 원하시는 것을 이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여기에 타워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인데요. 삼 번 분에게 갑작스럽거나 뭔가 계획과는 다른 일이 펼쳐지거나 하는 것처럼 어, 의도하거나 삼 번 분이 나아가려 하던 방향과는 전혀 다른 일이 생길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일로 인해서 오히려 현실적으로는 만족스럽고 안정된 상황과 사람들에게 축하받거나 인정받는 일이 생길 거라고 보입니다. 예를 들어 삼 번 분이 회사원이라고 한다면 조용히 성실하게 회사를 다니던 중에 팀의 팀장이 불미스러운 일로 퇴사를 하게 되면서 어, 삼 번 분의 팀이 뿔뿔이 흩어지게 생긴 상황이라고 한다면 상사들이 쉬쉬하면서 삼 번 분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삼 번 분에게 팀장을 맡기게 되고, 그 후에 삼 번 분의 팀이 성과를 계속해서 올리게 되고 회사에서 상도 받고 축하도 받는 이런 흐름과 같은 전개가 삼 번 분에게 생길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일로 인해서 삼 번 분에게 있을 변화는 무엇일지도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에도 이렇게 타워 카드가 다시 한번 등장을 했는데요. 삼 번 분이 갖고 계신 경제적인 결핍이나 정신적인 고통 또는 외로움 등이 어, 이 타워 카드처럼 모두 무너져 내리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로 인해서 아예 그 고통들이 사라지는 그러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여기 포 소즈의 카드에 휴식이나 재정비, 정책이나 기다림 등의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완전한 무의 상태라고 의미할 때도 있는데요. 이 카드 조합에서 제가 읽혀진 포소즈의 의미는 백지 상태, 어, 아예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런 의미로 보여졌기 때문에 삼 번 분 갖고 계신 힘든 부분이 곧 이루어지는 일로 인해서 없어지게 되는 그런 변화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딩의 조언 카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처음에 현재 상황에서 어떤 새로운 기회나 제안이 들어왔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조언 카드에서 이 에이스 완즈의 카드가 그 부분에 대해 얘기해 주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삼 번 분 앞에 있는 새로운 기회를 쟁취하기 위해서 더 이상 의미 없는 것들에서 벗어날 것을 카드가 조언하는 것 같은데요. 붙잡고 있었던 관계나 익숙한 환경, 그리고 바꾸지 못하는 생각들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을 음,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삼 번 분에게 감정적으로도 만족스럽고 환경적으로도 안정된 결과가 찾아올 것이라고 또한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리딩에서 예상하지 못한 변화를 통해 좋은 일이 생긴다고 나왔는데요. 삼 번 분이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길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서 다가오는 만족된 상황과 사람들의 인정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곧 이루어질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 소원에 대해서 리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기는 올해 십이월까지 생각했고요. 바라시는 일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사 번 분 현재 상황 어떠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 번 분 현재 환경적으로 많이 안정된 상황이 아니실까 생각됩니다. 이미 어느 정도 자리 잡은 부분도 있으실 거라 보여지고요. 겉으로는 주변에서도 부러워할 만큼 현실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안정된 상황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사 번 분의 내면 속에서는 이런 것들이 너무 틀에 갇혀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으실 걸로 보입니다. 지금의 삶도 나쁘지 않지만 이게 전부일까 하는 답답함과 더 나은 방향을 찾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새로운 방향을 향해서 노력하고 계시거나 하는 일이 있으실 것으로도 보이지만 확신이 부족하다거나 성과가 뚜렷하지 않고 그것이 아니라면 무언가 해보려는 것들을 찾고 계시지만 음, 하나같이 뭔가 조금씩 부족하거나 불확실하고 마음에 썩 들지 않는 상황일 것으로도 보여지는데요. 그럼 사 번 분에게 있을 곧 이루게 될 소원은 무엇인지 보면서 리딩 좀 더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어, 카드가 너무 좋습니다. 사 번 분에게 현실적인 기회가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금전이나 직장, 사업처럼 사 번 분의 기반과 관련된 실질적인 기회나 제안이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어, 현재 시작을 뜻하는 에이스 카드가 두 장이 나왔고, 여기에 에이스 완즈의 카드가 나온 것을 볼 때 사 번 분이 그 기회나 제안을 적극적으로 잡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있으실 거라고 보이고요. 이것에 대해서 아주 열정적으로 움직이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여기 나와 있는 황제처럼 영향력 있는 위치에 서게 되시고 지금보다 더 단단하고 풍요로운 기반을 쌓게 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렇게 쌓게 된 현실적인 기반이나 명성 또는 위치 같은 것들은 오랫동안 굳건하게 유지될 거라고 보입니다. 이 이루어질 일은 그저 운 좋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사 번 분의 실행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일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더 만족스럽고 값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이 일로 인해서 사 번 분에게 있을 변화는 무엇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번 분은 확실히 현재에도 어느 정도 안정된 상황에 계실 것 같습니다. 여기 나인 펜타클의 카드가 현재 사 번 분의 안정된 환경과 그로 인한 정체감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 일로 인해서 사 번 분 안에 그동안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다시 되살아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잊고 있었거나 원래 사 번 분에게 있었던 재능이나 미뤄두었던 꿈, 그리고 그것에 대한 열정이 되살아나게 되는 변화가 있으실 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사 번 분에게 감정적으로 기쁘고 설레이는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이 이루게 될 소원은 사 번 분의 현실적인 부분과 감정적인 부분 모두를 만족시키고 어, 풍요롭게 하는 일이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럼 오늘의 조언 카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언의 카드는 지금 사 번 분이 뭔가 내키지 않거나 권태롭거나 귀찮거나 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에서 벗어날 것을 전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것은 이 문카드에서 의미하는 것처럼 불안하거나 확신이 없거나 또는 두렵기 때문에 생기는 마음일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사 번 분의 안정된 상황과 어, 사 번 분의 능력을 믿고 기회가 왔을 때 적극적으로 그것을 잡고 실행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곧 다가오는 기회로 인해서 사 번 분의 열정과 능력이 살아나고 현실과 감정의 풍요가 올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현재 안정된 상황에서 뭔가를 새롭게 한다는 것이 불안하고 불확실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사 번 분의 능력을 믿고 기회를 잡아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